거리를 떠돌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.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었지만 좀비가 돼버린 그는 말도 할 수 없고 심지어 이름조차 잊어버린 상태였죠. 수많은 좀비들이 떠돌고 있는 그곳에서 인간의 기억을 붙들고 있는 그의 심장은 이미 멈춰 있었습니다. 심장은 멈췄지만 머릿속엔 여전히 인간의 기억 파편이 남아 있었죠. 이곳의 좀비들은 두 부류로 나뉘는데 인간성을 상실하게 되면 완전한 해골의 모습이 돼버리고 맙니다. 그는 친구와 함께 도시로 향했고 더 이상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살아있는 생명체를 먹게 되었습니다. 그 순간 피해자의 기억과 그가 사랑했던 여자 얼굴이 머릿속에 스쳐갔죠. 그리고 이상하게도 처음 본 여자에게 사랑을 느꼈습니다. 그녀를 지키기 위해 그는 자신의 냄새를 여자에게 묻혀 좀비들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만들었죠. 그는 여자를 비행기로 데리고 가 담요를 덮어주고 음악을 틀며 인간의 마음을 보여줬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친구처럼 지내기 시작했고 여자도 그에게 이름을 붙여줬죠. 둘은 게임도 하며 오랜만에 행복을 느꼈습니다. 어느 날 남자의 차가운 몸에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는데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죠. 여자를 지키려다 결국 친구와 맞서 싸우게 됐고 그 소리에 이끌려 해골 좀비까지 나타났습니다. 절체절명의 순간 그의 친구가 해골들을 밀어버리며 그들의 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 순간 그들의 차가운 몸속에서 또 다른 기적이 시작되고 있었죠.